하루 종일 촉촉한 공기를 BRUNO와 함께 누려보세요. 매일 물 보충이 귀찮고 긴 가습 시간이 필요한 분들께는 BRUNO 초음파 가습기 오 점 오 리터가 딱입니다. 초음파 방식으로 조용하면서도 효율적인 가습을 제공하며 오 점 오 리터의 대용량 덕분에 이십사 시간 내내 연속 사용이 가능해 물 보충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상부급수식 설계로 물 보급 또한 간편하죠. 번거로운 물 보충 없이도 상쾌한 공기를 원하신다면 BRUNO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언제나 편리한 가습, 이제 BRUNO와 함께하세요. 물멍의 미학, 그리고 소리 없는 편안함. 바쁜 일상 속에서 집에서도 조용한 환경 찾기 힘드셨죠? 가습기는 필수지만 물 부족 걱정에 자주 채워야 해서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한경희 이지라이프 초저소음 물멍 무드등 초음파 가습기가 그런 고민들을 말끔히 해소해드립니다. 초저소음 설계로 언제 어디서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선사하며 사 리터 대용량 탱크로 자주 물을 보충할 필요 없이 장시간 안정적인 가습이 가능합니다. 또한 물멍 무드등 기능으로 눈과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어 집안 어디서든 최상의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물 부족 알림 기능도 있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편안한 휴식을 원하신다면 한경희 이지라이프 초저소음 가습기와 함께하세요. 대용량과 무드의 조화, 스마트 가습기. 건조한 실내 공기와 제한된 전원 공급으로 불편을 겪고 계신가요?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는 게 어려우셨다면 바로 이 제품이 해답입니다. 도라라 사 리터 대용량 가습기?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탄생했습니다. 사 리터 대용량 탱크 덕분에 한 번 급수로 오랜 시간 상쾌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전원 기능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습도 조절이 가능하죠. 게다가 듀얼 분무와 무드등 기능은 기분 전환과 쾌적한 환경을 선사합니다. 도라라 가습기는 여러분의 실내 환경을 최적화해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건조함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도라라 가습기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